중국 디지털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이 아닌 디지털 통제라고요? 중국은 2020년부터 디지털 위안화 시범 운영을 시작해 2024년부터는 대도시 공공기관의 급여 지급 수단으로 전면 도입했습니다. 현재는 사실상 강제 사용 구간에 진입한 상태인데요. 표면적으로는 편리한 디지털 결제 수단처럼 보이지만 실제 목적은 국민의 금융 데이터를 실시간 수집하는 통제 시스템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디지털 위안화는 중앙은행이 직접 발행하고 모든 거래 기록이 국가에 의해 감시 및 통제됩니다. 누가, 언제, 어디서, 얼마를 썼는지 실시간 파악이 가능하며 특정 용도 제한도 정부가 마음대로 설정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반면 미국은 USDT, USDC 같은 민간 스테이블 코인을 법적 테두리 안에서 인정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으며 한국 역시 최근 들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법제화 논의가 본격화됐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사적 자유가 아닌 국가 통제를 전제로 한 설계를 통해 디지털 위안화를 일상에 사실상 강제로 이식하고 있다는 점에서 큰 차이를 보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결제 기술 경쟁이 아닌 디지털 시대의 통화 주권을 누가 먼저 장악하느냐의 싸움입니다. 중국이 디지털 위안화를 통해 보여주려는 건 단순한 돈이 아니라 통제력을 디지털로 옮기겠다는 국가 전략 그 자체일지도 모릅니다.